여러분들이 오늘 그리고 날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뭔지 아십니까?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? 확인하세요. 내가 구원받은 거, 나는 이미 완전한 축복 속에 있다는 거. 이걸 확인하고 확인 제대로 된 사람은 확신이 와요. 날마다 그 확신 가지고 출발해야 돼요. 요한복음 19장 다 끝났다. 요한복음 5장 24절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겼다 그랬어요. 정죄함이 없다. 안 망한다. 아무리 실패하고 실수해도 안 망한다. 에베소 2장 과거, 현재, 미래의 문제 다 해결된 구원이다. 이걸 진짜로 아는 사람이 자신의 모든 삶을 하나님의 손에 맡길 수 있어요. 그래야 매일매일 최고 인생 작품이 됩니다. 여러분들이 그 고백으로 누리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올인해서 헌신하는 겁니다. 어떤 사람은 가축이 있고, 어떤 사람은 땅이 있고, 어떤 사람은 곡식이 있고, 어떤 사람은 돈이 있고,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조건 뭐든지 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내가 가진 모든 조건은 하나님께 올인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는 겁니다. 그 증거를 가지고 세상 사람 살릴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노아는 의인이요 완전한 자였다 그랬어요. 사람이 뭐 완전합니까? 근데 완전하게 된 그 비밀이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랬어요. 그것이 지금 여러분에게 축복으로 주어져 있습니다. 사람들이 계속해서 가고 있는 멸망의 길, 너무나 복된 길인데도 그걸 알지 못하고 못 가는 길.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두 번째 길을 가고 있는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. 근데 세 번째 한 개 더 남았어요. 오늘 우리 교회 여기 참여한 여러분들은 다 여기 해당된다고 보는데요. 극소수 사람만이 가는 237 살리는 영광의 길. 복음 가진 것이 모든 것 가진 것이다 라는 진짜 답이 나와지길 바랍니다. 골로새 2장에 바울이 고백한 거 있죠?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 다 있다. 모든 부요, 모든 지식, 모든 비밀이 그 안에 다 있다. 이 답이 나올 때까지 여러분들은 지속적으로 복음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. 문제가 오고 응답이 오고 실패가 오고 성공이 와도 모든 걸 그 다 넘어서 지속적으로 복음 누리는 중에 복음이 모든 것이다. 답이 나오게 되고, 그러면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은 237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오직 복음으로만 사람 살릴 수 있게 해 주시는 겁니다. 지금 저는 그 사실이 믿어졌고요. 여기까지 온 거예요. 뭐 계산할 수도 없어요. 그냥. 누구에게 뭐 부탁할 수도 없고 물어볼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이요. 그런데 걱정 안 됐습니다. 나는 아무도 빼앗아 갈 수 없는 비밀, 예수 생명, 복음 나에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이 세 번째 대지를 이번 주간에 집중적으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참 쉽죠?